이렇게 됐고요. 그리고 또 있습니다. 이거 자동차 변신해서 하면 불가능하겠죠?
그건 뭡니까?
이건 타이탄입니다. 자동차로 변신할 때 엄청 쉽죠. 왜냐면 아까 배웠거든요. 이거 잘 안 되네요.
사탕을 저한테 주시고 하세요.
안 돼요!
두 손으로 해야죠.
네, 먹지 말아주세요.
네.
먹고 있거든요.
안 먹고 있습니다.
이렇게 하는 건데요. 어우, 손 아파. 이건 타이탄이고요. 이렇게 세던 메카 있고요. 그 다음 제 이건 이렇게 할 겁니다.
이야, 멋진데요?
그냥 이게 이렇게 되면서 하면 되는 건데 아까도 내가 이걸 이렇게 하면서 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.
파란 건 뭐죠? 킹존스예요?
킹조스 아까 말했잖아요! 그리고, 그리고 여기 있는 건 블루랜드. 이것도 블루랜드예요. 얘는 대, 이 녀석은 타이탄이 이름이고요. 얘는 손바닥밖에 없어요. 얼굴은 여기 있고요. 끝났어.
끝났습니까?
예.
네, 그러면 촬영 마칠까요?
예.
예, 알겠습니다.
아니야! 아직! 좋았어.
마칠까요?
야! 야! 야!